신기한 일이었다. 아기가 서서히 좋아지고 있었다. 기분 좋은지 방긋방긋 웃었다. 천사가 따로 없었다. 백혈병 병동에 화제가 되었다. 천백일 호실 아기가 좋아졌대. 아기가 좋아졌다고요? 모두들 아기를 구경하자고 몰려들었다. 아기는 구경 온 손님들에게 별빛 같은 웃음을 선사하였다. 그리고 손님들은 반짝이는 아기의 웃음을 보고 무척 기뻐하였다. 누가 먼저였는지 그들은 아기를 천사라 불렀다. 천사의 재롱은 날로 눈이 부셨다. 완전히 병동의 스타가 되었다. 마침내 퇴원 허락이 떨어졌다. 태어난 지 두 달 만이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기도는 기쁨으로 들떠 눈물로 범벅이 되었다. 아기를 집에다 데려다 놓고 나니 세상 부러울 것이 없었다. 그날로 평소 드나들어 본 적도 없는 백화점에 갔다. 돈 걱정 같은 건 하지 않기로 했다. 하느님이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가장 부드러운 옷, 가장 좋은 이불, 가장 좋은 젖병, 가장 좋은 우유. 젖만 먹이고 싶었지만 오랜 병원 생활 때문에 우유도 필수였다. 무엇이건 아기에게 필요한 것이면 모두 최고급으로 샀다. 형 누나 때는 쓰던 것을 서로 물렸지만 아기 천사에게는 그럴 수가 없었다. 이 아기가 누구라고 쓰던 것을 물릴까 보냐. 우리 집에 주님의 천사가 오셨는데 쌀도 미역도 가장 좋은 것을 사다가 밥을 짓고 국을 끓였다. 가장 좋은 젖을 만들어 먹이고 싶었던 것이다. 유모차도 제일 좋은 것으로 샀다. 아직은 아기가 탈 수도 없었지만 마음이 바빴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구세주 하느님을 생각하는 기쁨에 이 마음 설렙니다. 나의 입에서는 감히 마니피캇이 흘러나왔다. 주님 고상 앞에서, 성모상 앞에서 자주 무릎을 꿇고 감사의 기도를 바쳤다. 아기는 온 집안의 꽃이었다. 형 누나들은 잠시도 아기 주변을 떠나지 않고 베넷짓을 구경하느라 정신이 없었다.
쌍둥이 누나는 아기 손을 하나씩 잡고 주무르는가 하면 둘째와 셋째는 아기의 귀를 하나씩 차지하고 만작거리며 행복해서 어쩔 줄을 몰랐다. 그러는 가운데 아기도 방실방실 웃었다. 이렇게 좋은 다섯 남매 간의 우애를 하마터면 못 따지고 떠났을 우리 아기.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러나 통원 치료는 여전히 받아야 했다. 연보랏빛 상의에 하얀 모자 달린 옷을 입고 아기 천사가 백혈병 병동에 들어서면 간호사들이 달려나와 반겼다. 아이고 이뻐라, 우리 아기 천사 왔네. 어디 보자. 간호사는 서로 아기를 어르며 대환영을 했다. 함께 입원해 있던 환자 가족들도 아기를 보러 복도로 나왔다. 어머, 이것 좀 봐. 머리칼이 났네. 세상에 고맙기도 하지. 다 엄마의 정성 덕분이야. 아기는 온 병원의 기쁨이요 화제였다. 그러나 아기는 얼마 안 되어 이상을 보였고 다시 입원해야 했다. 항암 치료로 인한 부작용이 심장으로 이동을 한 것이다. 병명은 심장 중격 결손증. 심장 수술을 한시 바삐 서둘러야 한다는데 의사는 오지 않고 인턴만 왔다. 도대체 의사들은 히포크라테스의 선서를 기억이라도 하는 것일까? 환자를 자신의 가족이라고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는 것일까? 환자를 그저 자기 의술 실험 대상으로만 여기는 것은 아닐까? 이 약 저 약 써보면서 어떤 결과가 나오나 주시하는 관찰자는 아닐까? 아기가 힘이 들건 말건 이 아기로 자기들에게 필요한 실험만 해보면 된다는 표정 같았다. 문득 다미아노 신부님이 생각났다. 나병 환자들의 심정을 이해하기 위해 자신의 몸에 병균을 넣었다는 그 사랑의 정신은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 담당 의사는 아기에게 기관지 확장제를 투여하고 아무것도 먹이지 않은 채 독한 약만 먹이고 있었다. 내 눈에는 그들이 그저 병원 수익 올리는 데에만 급급해 보였다. 아기가 심장에 이상이 왔다면 비록 암병동에 입원해 있다 해도 신속히 그쪽으로 보내는 게 순리 아닐까. 아기가 위험해진 다음에 옮기면 그때는 이미 늦은 것이 아닐까. 내 짧은 생각에는 이런 늑장 때문에 억울하게 죽어가는 아기들이 한둘이 아닌 것 같았다. 그걸 보고 있자니 피가 부글부글 끓었다. 그렇게 가슴앓이를 하고 있던 중 신부님이 병문안을 오셨다. 나는 마치 주님이 오신 듯 반가워서 옷자락을 붙들고 하소연했다.
신부님 너무해요. 의료진들 너무해요. 저 어린 것에게 아무것도 먹지 않은 저 어린 것에게 독한 약만 계속 써요. 주사만 놓아요. 자기들 수가 올리기에만 급급한 것 같아요. 신부님, 저들은 아무 사랑도 없이 아기를 물건 취급해요. 제가 숨가쁘게 지켜려대자 가만히 듣고 계시던 신부님이 입을 여셨다. 루치아, 진정해요. 그분들은 아기를 살리자고 최선을 다하는데 엄마가 그런 생각하면 안 되지. 의사 선생님을 불신하면 아기에게 좋을 것 하나도 없어. 진정해요. 신부님이 나를 꾸짖자 정신이 번쩍 났다. 그들로선 최선을 다하는데 그들이 밤잠도 못 자고 수고하는 건 내가 다 봤는데 환자가 어디 내 아이 하나뿐인가. 그들을 미워하게 된 것도 다 내 탓이지. 내가 아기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한 때문이지. 신부님은 우리 모자의 손을 잡고 뜨겁게 기도해 주셨고 덕분에 나는 마음이 조금 안정되었다. 그러나 날이 갈수록 아기는 가망이 없어 보였다. 몇 번이나 입퇴원을 반복했다. 온 천지에 연초록 나뭇잎이 물결치고 있었다. 그게 나를 더욱 슬프게 했다. 어찌나 부럽든지. 우리 아기도 저렇듯 푸르게 살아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나 아기는 점점 나빠졌다. 다섯 아이들이 나누는 형제애도 기쁨 대신 슬픔으로 얼룩졌다. 숨이 꼴깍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오곤 했다. 아기는 정말 누나랑 형아 틈에서 살고 싶은 눈치였다. 이 세상 떠나가기가 저리도 싫은 것을 어찌 보낸단 말인가. 한숨이 절로 나왔다. 그러나 나는 차츰 이성을 찾았다. 아기를 어서 보내주는 게 낫겠다고 생각한 것이다. 이제 더 이상의 고통을 아기에게 주고 싶지 않았다. 그 어린 것에게 한없이 링거액을 들이미는 것도, 항암주사를 놓아대는 것도, 산소호흡기를 들이대는 것도, 거추장스러운 호스를 매달아 놓는 것도 이제 더 이상은 가여워서 바라볼 수가 없었다. 이제 그만하면 세상 구경했고 남매 간 우애도 다졌고 부모의 사랑도 받았다 싶었다. 나는 아기를 안고 말했다.
아가, 이제 너를 놓아줄게. 미안해. 정말 미안해. 엄마 고집으로 너를 너무 오래 고생시켰지? 하지만 너도 고생만 한 건 아니야. 세상 구경도 하고 가족들 얼굴도 보고 형, 누나 사랑받으며 행복했지? 너를 위해 기도해준 많은 사람들, 너의 치료를 위해 물질을 후원해준 많은 이웃들, 한국 어린이 백혈병 재단, 정말 넌 많은 사랑을 받았단다. 부디 행복했다고 말해줘. 그리고 이제는 더 큰 행복이 있는 곳으로 가거라. 제발 더 이상 고생하지 말고 하느님 곁으로 가거라. 아가, 넌 엄마 마음 알지? 미안해. 이제 그만 떠나렴. 나는 이제 기도 지향을 바꾸었다. 지금껏 매달리던 끈을 놓고 다른 끈을 잡았다. 주님, 이제 데려가 주세요. 너무나 가여워서 못 보겠어요. 아기가 편안하게 떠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런데 한 가지 소원이 있어요. 아기가 바로 천국에 든다는 것을 제가 확신하게 해주세요. 아기는 원죄밖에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원죄는 사함 받았잖아요. 아기는 천국에 가야 해요. 이제 데리고 가세요. 저도 아기의 고통 더 이상은 못 보겠어요. 대신 성토요일 서너 시쯤 떠나게 해주세요. 그걸로 천국에 간다는 확신을 얻고 싶어요. 그럼 저는 우리 아기가 예수님 사업에 동참한 걸로 믿고 울지 않을게요. 저에게 당신의 자비심이 어떤 것인가를 알게 해준 우리 아기 천국에 들게 해주세요. 주님, 주님, 제발 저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드디어 성토요일이 되었다. 입원실 창밖으로 연초록 새빛이 반짝였다. 나는 갑자기 눈시울이 젖으면서 그날 오후 아기가 떠날 것 같은 예감이 들었다. 마침 올케가 병문안을 왔기에 잠시 병실을 맡기고 집에 왔다. 집에 있는 아이들을 돌보며 부산한 마음으로 이것저것 챙기고 있는데 아기 보채는 소리가 들렸다.
환청이거니 했는데도 계속 귓가에 맴돌았다. 너무나 선명하게 들려서 전화를 걸었다. 올케는 진짜 아기가 보챈다고 했다. 나는 소화기를 아기에게 대라고 부탁했다. 올케는 아기가 무슨 대화를 하겠느냐고 혼잣말을 하면서도 하라는 대로 해주마 하고 했다. 전화기에서 아기 보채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속삭였다. 아기야, 엄마 곧 갈게. 형아랑 누나도 엄마가 필요하거든. 그러니까 보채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 금세 갈게. 응? 미안해. 울지 말고 기다려. 응? 아기에게 말을 건네고 있는데 올케 목소리가 나온다. 아기가 조용해졌다는 것이다. 아기는 엄마가 전화로 자기에게 말을 걸고 자기를 다독거리는 것을 알아챘음에 틀림없다. 모자간의 이 끈끈한 끌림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집안일을 마치고 헐레벌떡 병원으로 달려갔을 때 의료진들은 아기 주변에 모여 있었다. 숨이 멎었다가 다시 돌아오고 다시 돌아오고 했다는 것이다. 산소호흡기를 대놓았으니 아기가 숨을 몰아쉬면 안 되는데도 엄마가 들어오니 숨을 몰아쉰다고 했다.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의사들은 말했다. 그러나 아기는 엄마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엄마의 냄새를 맡았나 보다. 반갑다는 뜻인지 자꾸만 숨을 몰아쉬는 것이었다. 저러다 숨이 넘어가면 어쩌나. 아직 세 시도 안 되었는데. 나는 아기가 천국에 드는 확신을 얻기 위해 부디 세 시를 넘겨주길 바랐다. 주님, 주님, 세 시 후에 데리고 가셔요. 그래야 제가 안심을 하겠나이다. 조금만 더 제 곁에. 기도의 힘은 위대했다. 아기는 신기하게도 멎었던 숨을 다시 쉬고 다시 쉬고 결국 세 시를 넘겼다. 마침내 세 시 삼십 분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숨을 쉬지 않았다. 행여나 하고 기다렸지만 영영 다시 쉬지 않았다. 의사 선생님이 아기의 심장에 청진기를 대보고 고개를 저었다. 그리고는 갔습니다 라고 말했다. 어, 주님, 역시 당신의 뜻이었군요. 아기는 천국으로 직행했지요.
아기는 주님 십자가의 고통에 완전히 동참했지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태아에 대한 살인을 겁없이 자행하는 이 땅의 어머니들의 죄를 구속하기 위해서 아기 천사가 이 땅에 왔다 간 것이지요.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아기의 고통을 거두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저는 고통을 달게 받겠습니다. 아니, 천국의 들을 보여주셨으니 제 고통은 마침내 기쁨이 되었습니다. 제 기도를 다 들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어서 아기 천사를 당신 품에 받아주소서. 내가 슬픔과 기쁨에 겨워 엉엉 울고 있는데 수녀님이 들어오셨다.